자, 오늘 말씀은 이제 십삼 장에서부터 이사야 십삼 장에서부터 시작된 열방 심판 시리즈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어, 십삼 장의 바벨론에서부터 시작해서 앗수르, 모압, 다메섹, 구스, 애굽, 두로와 시돈, 예, 여러 나라들의 심판을 선언하셨고, 선언했고, 이제 오늘 이십사 장에서는 온 세상의 심판을 선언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열방이 이렇게 심판당해야 되는 이유, 원인은 무엇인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구약에서 이 열방, 열방이 다른 나라들이 심판받는 가장 중요한 원인은 대부분 하나님의 백성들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속한 나라인 이 이스라엘이 순종해서 번성하면 이스라엘만 복을 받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주변 나라들도 함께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자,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예, 그러면 제사장이니까 어떤 역할을 해야 되겠죠? 하나님과 누구 사이에요? 주변의 열방, 다른 나라들 사이에 중간에 역할을 하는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주변 열방에 대해서 중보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복의 통로가 될 것이고 이스라엘 때문에 주변의 열방이 복을 받게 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신 본 목적이었습니다. 자, 그런 비전을 우리가 요셉을 통해서 보지 않습니까? 요셉이 어디로 가든지 그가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복이 그곳에 임했던 걸 봅니다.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을 때 하나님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쳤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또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면서 하나님의 사람인 요셉 이 한 사람 때문에 칠 년의 이 살인적인 기근과 이 기근에서 애굽과 주변 나라들이 생명을 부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런 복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실 일들이었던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범죄하여 그 역할에 실패하면 열방은 자기 백성을 치시는 하나님의 막대기로 돌변할 겁니다. 주변 나라들에게 공격을 받게 될 것이고 무너지게 될 것이고 그 결과 복의 통로를 잃어버린 이 세상은 심판받아 함께 망하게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 나라들이 이런 형편에 있을진데 본래의 목적을 이스라, 잃어버린 이스라엘, 복의 통로로서 부름받았으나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그러니까 다른 말로는 맛을 잃은 소금은 얼마나 더 큰 심판을 받겠느냐는 거죠. 일 절 보십시오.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어, 본문에 보면요, 땅이라는 표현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 땅이 엎어지고 망하게 된다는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맥락을 봤을 때 여기서 말하는 이 땅 또는 지면은 다름 아닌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이 절 이후 말씀 보시면은 심판받는 이 사람들이 나오는데 여기에 백성과 누가 나왔다 그랬어요? 백성과 누가 같다 그랬어요? 제사장과 같을 것이라 그랬어요. 이 제사장이 나오잖아요. 심판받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얼마나 처절하게 또는 철저하게 심판하시는지 그 다음의 내용을 보시죠. 보통 여러분, 나라에 위험이 닥치거나 전쟁이 나거나 그렇게 됐을 때 그래도 피해를 좀 덜 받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이요? 돈이 좀 있는 사람들. 그럼 돈의 힘으로 어떻게든 그 위험을 좀 피할 수 있을 겁니다. 또 권세자들, 해외로 도피를 한다거나 나름의 또 살 수 있는 방법들을 찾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 전쟁이 일어나면 피해를 입는 사람들은 대부분 돈 없고 힘없는 일반 백성들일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돈이 있다고 해서 피할 수 있거나 또는 권력이 있다고 해서 살아남지 못할 거라 하십니다. 누구도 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거죠. 이 절 보십시오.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여러분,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아무도 피할 수 없을 만큼 철저하게 이 나라가 파괴된다는 것입니다. 삼 절이요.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이렇게까지 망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철저하게 망하게 하신다. 유다의 대적들이 이 망한다고 그 십삼 장에서부터 쭉 있었던 유다의 대적들이 망하는 일이었잖아요. 그게 좋아할 일이 아니었던 거죠. 유다의 멸망은 그들의 망하는 것과 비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심각했다는 것입니다. 심각할 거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들은 왜 이렇게 망하게 되었는가? 왜 이스라엘은 복의 통로가 되지 못했고 복의 통로는커녕 스스로가 망하는 자리에 서고 말았는가? 오 절에 그 이유가 있어요. 땅이 또한 그 주민 앞에서 더러워지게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왜냐하면 그들이 뭐라 그랬어요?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렇다 그럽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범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의 율례를 어겼기 때문이라 그래요. 여러분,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이요, 하나님의 법을 범하고 어기는 것이 망하는 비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기준을 벗어나서 살아가면 그 길은 반드시 낭떨어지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보면요, 사실 목회자의 입장에선 참 두렵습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는 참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안 지키고 그 이전에 하나님의 율법 말씀을, 그분의 뜻이 담겨 있는 이 성경을 읽지를 않는 사람들이 참 많아졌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과연 무엇을 원하시는가, 성경에 뭐라고 적혀 있는가 생각을 하지 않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러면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를 바가 없죠. 그저 자기 소견, 내 생각에 옳은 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일들이 더 많아질 뿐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성경을 읽지도 않고 연구도 하지 않으면서 내가 가진 이 신념이 옳으니까 내가 주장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다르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특히 정치적으로 굉장히 좌로나 우로나 이렇게 있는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내가 지지하는 사람이 성경적이야, 내가 생각하고 있는 정치적 방향이 성경적이야 라고들 생각하세요. 내가 예배를 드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예배 드리지 않는 것도 하나님은 분명 이해해 주실 거야. 하나님이시니까. 뭐 까짓 거 주일 예배 좀 빠진다고 기분 나쁘시면 그런 분이 어떻게 하나님일 수가 있겠어? 내가 거짓말도 하고 또 때를 따라서 남을 속이기도 하고 누군가를 미워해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내가 이런 거 이해 못 하실 리 없어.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런 것 저런 거 하나하나 다 제 소견대로 가보십시오. 이런 사람이 과연, 이걸 다 종합해 봤을 때 이런 사람이 과연 신앙인일까? 믿지 않는 사람하고 대봤을 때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 나는 뭐 드러나는 종교 생활을 안 해서 그렇지 내 마음은 그런 종교 생활 하는 사람보다 신실해. 나는 삶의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으니까 괜찮아, 교회 안 나가도. 그러나 여러분, 주일 예배도 못 드리는 사람이 어떻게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물론 정말 피치 못할 사정 때문에 예배 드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지금 있는 거 있습니다. 그죠? 다윗 같은 사람도 그랬어요. 사울이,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는데 그 눈에 띄면 바로 죽을 상황인데 무슨 수로 공적 예배를 나갈 수 있었겠어요. 그래서 다윗 같은 사람이 십수년 동안 성전에 나가지 못했단 말이죠. 그럼에도 그럼에도 다윗은 그런 자신의 상황을 절대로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뭐 나 이런 형편이니까 어쩔 수 없이 못 가는 거니까 뭐 하나님 이해해 주시겠지. 안 그랬어요. 그의 마음은 항상 성전에 가 있었죠.
시편에 있는 바 그 수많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들 생각해 보십시오. 시편 팔십사 편 삼 절 다윗의 노래죠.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성전을 드나드는 제비, 참새까지도 부러워할 정도로 다윗의 마음은 그저 성전으로, 성전의 예배로 향해 있었던 걸 봅니다. 이 정도의 열심이 과연 이, 이 시대의 성도들에게 있으면서 내가 삶의 예배를 드린다고 과연 말하고 있는 것일까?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지고 자기 소견만 자꾸만 커져서 내 생각이 옳다는 그런 생각들만 점점 커져서 오 절 후반절 말씀처럼요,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 믿는 믿음, 믿음마저도 변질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철저하게, 이토록이나 철저하게 유다가 망하게 되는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기만 망하는 게 아니에요. 십삼 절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라 그랬어요. 예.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이 심판받게 되면서 복의 통로가 막혀버렸네요. 이제 이방인들에게 남은 것은 하나님의 심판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복의 통로가 없으니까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심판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여전히 받으신다는 겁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는 행위입니다. 누구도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십니까? 왜 심판하십니까? 왜 저런 사람까지 멸하십니까? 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십육 절 보시면은 땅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은혜로운 구원을 통해서도 영광 받으십니다. 또한 공의의 심판을 통해서도 영광 받으신다는 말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일을 통해서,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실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이미 완전하기 때문에 줄어들거나 늘어나지 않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들에게 이 심판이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 중반 보십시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십구 절 이십 절 땅이 깨지고 깨지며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땅이 취한 자같이 비틀비틀하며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땅, 하나님의 백성들의 상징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씀대로 살며 언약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마땅할 텐데 오히려 심판받는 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됐다는 것입니다. 명색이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이런 수치가 어디 있겠냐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교인들이 하나님과 거래를 하려고 합니다. 뭐 하나님이 자신에 대해서 뭐 이렇게 쩔쩔매시는 그런 분이라고 생각을 하려고 해요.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뭐 하나님이라고 어쩌겠느냐. 하나, 그렇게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가볍게 여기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까지 하시는 그런 사랑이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영원한 언약을 깨트린 자에 대해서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심판자요 권능자이십니다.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 거지 그분이 우리의 변덕에 맞추실 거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혼란스러운 세상, 진짜 어느 때보다도 혼란스러운 세상 아닙니까? 이 세상 속에 단 하나의 희망이 있다면 세상 속에서 축복의 통로로 부름받은 그리스도인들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있으면 세상에도 소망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그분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며 그 영원하신 언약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가면 그 자체로서 세상에 소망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지 못하면 세상은 지금보다 더 흔들리게 되겠죠. 여러분, 우리에게 사명이 있단 말입니다. 이 사명을 확신하시고 오늘 아침 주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며 주어진 삶을 은혜로서 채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